지금부터 따뜻한 차 금지법을 실행하겠습니다. 안 돼! 우와, 저기가 새로 생긴 꽁차 카페인가 봐. 우리 빨리 가보자. 그래, 그래. 호. 자, 키오스크에서 빨리 주문하자. 어? 근데 가게가 신상이지 않나? <laughs> 일단 주문. 뭐 먹을까? 나는 여기 아래에 있는 것 좀 먹어봐야지. 여기 아이스크림 있다. 나 이거 쇽. 그래? 나는 나 이 버블티 먹어볼래. 신상이래, 신상. 아니, 가게가 신상이라고. 아무튼 주문. 보자. 추가는 일단은 나는 얼음 추가할까? 나는 버블티 골랐으니까 이거. 그래? 타피오카펄 많이 먹고 싶구나. 나는 아이스크림 했으니까 이 둘 중에 골라야겠네. 초코. 난 초코가 좋아. 그리고 내가 골라야 하나 봐. 버블티는 당연히 차가운 건데 왜 따뜻한 게 잠겨있지? 우리 따뜻한 차 금지법 냈잖아. 아, 맞다. 그랬지? 그럼 난 차가운 거. 영원. <laughs> 언제 나오려나? 나왔습니다. 왜 이렇게 크지? 내가 잘못 그렸나? 잠깐만, 잠깐만. 우와, 크기 오차가 있지만 아주 맛있어 보인다. 자, 그럼 먹자. 얌. 너무 크다. 뇽뇽뇽뇽. 실제로 작다고 해요. 작다고 쳐. 이 시청자도 이거 작아요. 작다고 쳐요. 냠냠냠냠냠. 후루룩 후루룩. 아, 다 먹었다. <laughs> 다음에 또 오자. 그래, 그래, 그래. 다음날. 우리 여기 진짜 전에 맛있었지. 그래, 그래. 여기 빨리 가자. 또, 또, 또. 가자, 가자. 랄랄라. 신상 아직도 있네. 주문. 뭐 먹을까? 보자.
아, 뭐 먹을지 너무 고민된다. 난 초코. 응? 이렇게나 빨리? 그럼 난 딸기. 자, 보자. 나는 시원하게 먹고 싶은데 얼음 추가. 얼음 추가? 그래. 얼음 추가할 수도 있지. 나는, 어? 나 뜨거운 거 마시고 싶은데. 나는 따뜻한 초코라떼 마시고 싶은데 뜨거운 게 아직도 잠겨있잖아. 그 법이 사라질 때까지는 뜨거운 게 사라져 있겠지. 응, 진짜. 그럼 어쩔 수 없이 차가운 거. 응, 지금 겨울이라 엄청 추운데. <laughs> 어, 그래, 그래. 그게 진짜 재밌었지. <laughs> 우리 순간이동도 찍었잖아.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자, 나왔습니다. 우와. 자, 여기요. 그럼 전 가보겠습니다. 안녕. 초코. 시원한 것도 되게 좋은데? 너 뜨거운 거 좋다며. 응, 정말. 하필, 그러면, 하긴, 연우가 더위를 잘 안 타긴 하지. 아니, 잘 타고, 더위를 잘 타고, 더위를 잘 타고, 추위를 안 타긴 하지. 아, 나는 추운데, 따뜻한 차 마시고 싶다. 이제 따뜻한 차는 카페에서 다 사라졌대. 정말? 다 마셨다. 춥긴 한데, 그래도 맛있었어. 맞아, 맞아. 그럼 다음에 또 오자. 하하하, 호호호호. 자, 그럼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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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잘 되네. 아, 아. 아, 아. 속보입니다. 따뜻한 차 금지법이 사라졌습니다. 최은진 기사입니다. 역시 따뜻한 게 최고야. 난 차가운 버블티 마시고 있는데. 끝!